가자 가자 가자. 야, 야. 가자. 궁 지렸다. 궁각 이쁘잖아. 에, 이거 가? 나이스. 개킬딸. 딱콩. <laughs> 가자. 징크스 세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물몸들이네? 뒤졌다 니들은. 우리도 물몸이네. 씨, 물몸 대결. 딱, 딱, 딱. 어때, 아프지? 아프지 임마. 빵, 빠방, 빵.
퍼스트 블러드.
뭐하냐? 세나 다운. 안녕. 딱, 딱. <laughs> 징크스 다운. 미포 개재밌어 그냥. 물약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야스오 키우는 건 좋지 않아요. 아니 근데 후픽 좁지 않나?
제압되었습니다.
예? 딱콩. 와, 딱콩 개아파. 가봐 일단. 더블 피해주고. 음, 잘가. 일로와. 일로와. 딱콩 맞았고. 나이스. 노플. 간다. 탁.
학살 중입니다.
나도 힐 있다 임마. 너도 힐 있어? 나도 힐 있어. 아까비. 에라이 이거나 물어. 한 대 더 물어. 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계열까지. 아, 학살이라고? 진짜 우리 팀 미드 학살시키고 싶네. 에라이 이거나 물어. 너라도 맞아라.
적을 처치.
계열까지. 뭐 끝났죠 이러면? 야스오 더 이상 키우지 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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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빠바 빠
적을 처치.
빠. 야, 잡아봐. 빨리 빨리. 어! 씨발. 미포 이러면 진짜 후반에 못 막는데 쟤들. 가자. 나이스. 그냥 아 씨에스 왜 먹어 임마. 징크스 노플.
아니, Q도 신중하게 맞춰봐. 안돼, 난 여기까지. 오케이. 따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됐어.
학살 중입니다.
갓 요무. 그냥 딜템 빠르게 올릴까? 신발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 따코! 빰, 빰, 빰. 어, 야, 튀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아, 씨벌. 야, 야, 뭐해, 뭐해.
제압되었습니다.
아, 제약.
처형되었습니다.
땅땅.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럭스 마음에 안 드네, 이거. 코골드 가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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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뭐 어쩌라고. 난 깰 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늘 팀이 그래도 좀 받쳐주는데? 무한연승 간다. 쿵! 아, 씨발. 따꽁!
처치했습니다.
하허! <laughs> 징크스 다운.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이스. 손, 세나킬 게이드. 내가 간다.
적을
어, 야, 미안. 나이스, 노플. 빼, 빼, 빼. 아이, 아이씨. 아이, 가도 괜찮은 건지 모르겠다. 모르겠다. 어, 어, 씨발. 야, 야, 제발 빼. 내가 갈게.
적이 학살
뭐야, 너. 어, 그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응, 나도 풀 있어? 아프지, 아프지. 뭐야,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한 대, 한 대. 아, 조졌다. 운명을 받아들여. 제발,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안 돼. 어? 잠깐만. 아, 좆됐나? 탁! 어! 야, 씨발, 이게 뭔 딜이야. 가자. 빠방, 빵, 빵. 야, 이게 왜 죽어? 가자, 가자, 가자.
야, 가자! 궁 지렸다. 궁각 이쁘잖아. 에, 이거 가? 나이스. 개킬딸. 딱콩. <laughs> 나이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좋습니다. 루시안 티모? 저건 뭔 조합이냐 저거. 여기 있으면 처맞을 것 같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가든가. 아, 나이스. 가자. 따닥.
퍼스트 블러드.
<laughs> 브랜드 다운. 끌어. 빠밤 빰. 한 대. 여기 딱콩. 아프지? 이렇게 실명. 끌어봐. 빠밤 빰 빰 빰 빰 빰.
적을 처
어, 씨발 좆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 죽은 것 같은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벌. 아, 티모 실명 좀 까다롭긴 하네. 아, 빼라 빼라. 딱콩 맞춰주면서. 자, 사실 여기 있지롱 루시안. 야, 루시안 노플인데. 아, 저도 안 돼. 딱콩.
생중입니다.
잡아봐. 가봐. 더 가봐. 슬로우 슬로우. 딱콩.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내 건데. 까비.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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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먼저 가, 먼저 가. 내가 먼저 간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어어어. 딱콩. 에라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가, 그냥 가. 어쩔 수가 없어 이거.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지렸다. 내 궁이 더 세지롱. 넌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서포티모 씨. 뭐야? 야, 이 새끼 뭐야? 이 자식 감히? 아씨, 못 뺏었네. 딱콩. 하하.
나이스. 힐 뺐다. 맞춰, 맞춰, 맞춰. 아까비. 에, 위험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아, 내가 맞았어. 야, 잠깐만, 조졌다. 나 여기까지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Good, 우리 팀. 여기 이 깔아두면 <laughs> 여기 궁 깔아두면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쳤다, 미쳤어 진짜. 야, 마약인데 이거 진짜? 마약급인데? 아, 저렇게 뒤진다니까.
네, 정답입니다.
딱콩 나이스. 어, 불주 죽으니까 삼백 원. 아야, 씨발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더 들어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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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지. <laughs> 나 가고 있긴 해. 어시만. 아!
파괴했습니다.
아, 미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발 얘들아. 찍어! 딱! 내꺼. 아, 잠깐만 이거. 빵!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가 싸움. 아, 풀은 좀 과했나? 과한 것 같기도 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딱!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존나 세죠? 티모 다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가든가. 나 궁온. 그냥 여기 발사하면 이기죠. 알아서 잡아라.
트리플 킬.
아, 진짜 미포 개사기 그냥. 잠깐만. 끝낼 수 있을 것인가? 들어가자. 예? 아, 다들 여기 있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들 여기 있었어요? 다들 여기 있었어요? <laughs> 브랜드 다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개쎄 미포. 미쳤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몸댈 사람, 몸댈 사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다. 너 한 대, 얘 한 대. 너 한 대, 얘 한 대. 너 한 대, 얘 한 대. 이리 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제제.
승리!